예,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조승래 의원입니다. 음, 오늘도 한덕수 대행의 이 대권 행태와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덕수 대행은 대권 도전의 땔감으로 국익을 불태울 생각하지 말고 당장 사퇴하십시오. 우리 정부가 미국 정부와 관세 협상을 하기 위해 이십 명 이상 대규모 범부처 대표단을 꾸렸습니다. 한덕수 권한대행은 기어이 국익을 대권의 마중물로 이용할 작정입니까? 아무리 미국과 내실 있는 협의라고 주장해도 권한 없는 졸속 협상이고 실익은커녕 국익을 내주는 호구 협상이 될 것이 불보듯 자명합니다. 말로는 미국 측의 상황을 모니터링하려고 간다지만 대행과 선출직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에 차이가 없다고 주장하는 한 대행과 선출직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에 차이가 없다고 주장하는 한 대행의 행보를 보며 의심과 걱정이 앞섭니다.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권한대행은 국민이 직접 선출한 대통령과 같지 않고 권한대행에게 대통령의 권한이 있다고 단정할 수 없다고 판단 내렸는데 왜 차이가 없습니까? 한 대행은 헌재의 결정마저 부정할 생각입니까? 본인에게 대통령 권한이 있다고 주장하는 권한대행의 우격다짐에 한미 관계를 완전히 바꿀 협상을 맡기고 대한민국 국익을 걸어야 합니까? 본인은 지침을 주지 않았다고 하지만 한 대행이 외신 인터뷰에서 밝힌 의견이 가이드라인 그 자체입니다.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켜 파면된 국가 비상사태에서 안정적 국정관리와 중립적 대선관리를 책임진 권한대행이 본분을 망각하고 대선에 나가려는 것도 모자라 본인 욕심에 국익을 불태우려 하고 있습니다. 공직자들에게 오명을 뒤집어 씌우려는 게 아니라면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. 한덕수 권한대행은 알박기 인사부터 알박기 협상까지 나라를 망치려고 작정한 게 아니라면 당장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. 나라를 더 이상 망친다면 국민께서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